네, 이어서 if 가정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if 가정법이라는 거는 if가 명사절 주어가 동사인지 아닌지로 해석되는 때가 아니라 만약 주어가 동사라면 이라는 의미로 접속사 기능을 하면서 완벽한 문장 두 개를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때를 의미합니다. 자, 그럼 그 if 가정법은 크게 현재용법, 과거용법, 과거 완료, 그 다음에 혼합 가정법, 그리고 나중에 이제 미래까지 공부를 할 텐데요. 오늘은 미래를 제외한 나머지 네 가지 용법의 형태와 개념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f 가정법 현재 용법입니다. 자, if 가정 현재 용법은 if가 이제 이끄는 문장, 이걸 우리가 조건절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if가 접속사니까 조건절 한 문장이 나오는데 그 조건절의 동사가 현재 시제여야 되고요. 그러니까 일반 동사 현재 시제 또는 비동사의 mr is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주절은 조동사의 will, may, can, shall 따위가 형서문의 조동사로 쓰여 있습니다. 자, 이 구조를 띠는 그 가정법은 우리가 현재 용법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if 가정법 이렇게 공식을 각 용법에 맞는 공식을 머릿속에 암기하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문장을 보도록 할게요. 자, if it rains tomorrow, I will not go 라는 문장입니다. 자, 지금 if가 지금 문장을 이끌고 있는 접속사 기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조건절 안에 동사는 현재 시제라서 주어 3인칭 단수에 맞게 s가 추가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절은 will, may, can, shall 중에 하나인 will이 쓰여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 이 현재 동사 will, may, can, shall이 녹아있는 이 형태를 우리가 가정법 현재 용법이 반영됐다라고 보는 거고요. 언제 쓰냐? 이런 경우는 불확실한 미래의 상황을 가정할 때, 불확실한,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확실한 미래의 상황을 가정할 때 쓰는 용법이 바로 현재 용법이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석하면 만약에 내일 비가 온다면 나는 가지 않을 거다 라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 내일에 대한 가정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요. 요 rains 이 동사가 will rain입니까? rains입니까? 라는 질문이 많이 나와요. 자, 그때 여러분들은 tomorrow라는 미래 부사가 이렇게 조건절에 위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will을 고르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조건절에 현재 동사가 미래를 대신한다라는 개념이 반영된 게 바로 가정법 현재입니다.
그래서 현재 동사가 미래를 대신한다라는 개념이 반영돼서 미래 부사가 나오지만 여러분들은 꼭 조건절에 현재 동사를 써줘야 된다. 근데 뒤에는 will이 나오죠. 이게 이제 가정법 현재의 특징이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 이제 가정법 과거용법인데요. 자, 얘 또한 이제 그 틀을 일단 확인을 해보면 if 접속사가 이제 조건절을 이끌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완벽한 문장 주절을 이끄는데 그때 조건절의 동사가 과거 시제 동사를 취하고 있어야 됩니다. 즉 동사에 ed가 붙어 있거나 아니면 과거 시제 were 같은 동사들이 붙어 있어야겠고요. 그 다음에 주절은 아까 will, may, can, shall 이라는 조동사의 과거형 will의 과거 would, may의 과거 might, can의 과거 could, shall의 과거 should 라는 조동사와 더불어 동사 원형이 붙어 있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자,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if I were a bird, I could fly to you 라고 나왔죠. 지금 보다시피 조건절에 과거 동사가 쓰여 있고 주절에 would, might, could, should 중에 하나 과거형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붙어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틀이 반영됐구나 라는 걸 토대로 가정법 과거용법임을 알 수 있었고요. 자, 가정법 과거용법은 그럼 언제 쓰냐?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할 때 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얘도 이제 해석해보고 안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볼게요. 자, 만약 내가 새라면 나는 너에게 날아갈 수 있을 텐데 라는 내용인데, 자, 그렇다면 이 안에 숨겨진 의미는 뭘까요? 내가 현재 새인 거야, 아니야? 새가 아닌 거죠. 무슨 시제에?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현재 내가 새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as는 이제 뭐뭐 때문에 라는 접속사 because와 동의어로 쓰고 그 다음에 내가 현재 시점에 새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너에게 날아갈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다라는 실제 상황이 전제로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새가 아니라서 너에게 날아갈 수 없는 게 팩트인데 그렇지만 이 현재 상황을 반대로 가정하 있는 형태, 이게 바로 가정법 과거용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비동사를 여러분들이 쓸 때요. 보통 이제 주어가 단수, 1인칭이나 3인칭 단수이면은 was를 쓰는 거를 다들 익숙해 있을 텐데 이 if 가정법만큼은 was 대신에 were를 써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기억해 둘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as if I were a bird라고 표현이 되어 있다라는 거 단수지만 were이 복수형으로 쓰였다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실제 상황 우리가 적었던 이 문장 as나 because로 시작하는 이 문장은 직설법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듯 가정법 과거는 현재 상황, 실제로 일어나는 현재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직설법으로 as나 because를 문두에 넣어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과거 완료와 혼합 가정법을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다시피 과거 완료는요. If 가정법의 과거 완료 용법은 이 if가 접속사로 쓰인 조건절 문장에 had pp 이렇게 과거 완료 형태의 동사가 쓰여 있고요. 그 다음에 주절 같은 경우는 아까 조동사의 과거형 will의 과거 would와 might, could, should가 있었죠. 자, 이렇게 네 가지의 조동사 다음에 과거는 동사 원형이었는데 지금은 have pp가 붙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과거 완료의 틀을 일단 여러분들이 기억을 꼭 해주고요. 자, 이 틀이 반영되어 있는 문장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if I had had money, I could have bought a car. 자, if 조건절에 had pp에 had, have의 과거 분사가 붙어서 had pp죠. 그 다음에 주절은 would, might, could 플러스 have pp입니다. 자, 그래서 이 틀이 녹아있는 이 문장 가정법 과거 완료용법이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자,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용법이 녹아있는 문장 그럼 언제 쓰냐? 얘는 실제로 일어난 과거 사실에 반대를 가정할 때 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돈이 있었더라면 나는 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 라고 가정하는 이유는요. 실제로 과거에 내가 돈이 없었고 나는 실제로는 차를 살 수가 없었던 게 실제 과거의 사실인데 그 과거의 사실을 반대로 가정을 해서 이렇게 완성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 또한 직설법이 가능하겠죠. 직설법이란 실제로 일어난 상황을 정리하는 글이다 생각하면 좋겠고, 그래서 as와 because 같은 뭐뭐 때문에 접속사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상황 어때요? 나는 돈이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없었기 때문에 있었더라면 가정을 한 거죠. 반대로. 그래서 과거 시제 반영해서 didn't have money. 그리고 나는 차를 살 수 있었어, 없었어? 없었기 때문에 그 시점 과거임을 반영하면 couldn't buy a car 이렇게 직설법이 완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전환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혼합가정법을 보도록 할게요. 자, 혼합가정법 같은 경우는 if가 이제 접속사로 이끄는 이 절 안에 had pp, 조건절의 동사가 had pp 이렇게 과거 완료다라는 점에서 아까 나왔던 가정법 과거 완료용법과 똑같습니다. 근데 주절을 보게 되면은 would, might, could, should 이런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라는 점에서 아까 과거 완료는 would 다음에 have pp가 나왔는데 이번엔 과거 용법처럼 동사 원형이 나와 있죠. 그지? 그러면 앞에 조건절은 과거 완료의 용법을 형태를 띠고 있고 이 주절 같은 경우는 가정법 과거 용법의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야겠죠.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에 해당되는 부분은 아까 언제 사실의 반대? 과거 사실의 반대. 이 부분은 과거 사실의 반대에 대한 가정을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용법에 해당되는 그 부분은 어느 사실의 반대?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부분이다 라는 걸 우리가 유추할 수 있겠죠. 즉 혼합가정법은 과거에 일어난 상황이 현재에 영향을 미치는 내용에 대해서 쓸 때, 가정할 때 쓰는 게 바로 혼합가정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용법이 반영되어 있는 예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If I had bought the lottery ticket, I would be rich now 라고 나왔어요. 자, 여기 보다시피 이 접속사 if 다음에 had pp가 조건절의 형태이고요. 과거 완료죠. 그 다음에 주절 같은 경우는 would, might, could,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붙어 있죠. 자, 이렇게 혼합가정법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자, 해석은 어떻게 되는 거야? 만약에 내가 그때 그 복권 티켓을 샀더라면 나는 현재 그 복권이 내가 당첨된 걸 보고 있으니까 나는 현재 부자일 텐데 라는 내용이 나왔던 겁니다. 자, 이 말은 실제로 내가 복권을 과거에 산 거 안 산 거야? 과거에 고민하다가 안 산 거야. 그래서 현재 나는 부자야 아니야? 현재 부자가 아니다라는 이렇게 과거의 행위가 현재에 영향을 미치는 과거 혼합가정법이 반영된 문장이다라는 거죠. 자, 그럼 얘도 우리가 직설법으로 전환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우리가 요 앞에 조건절 부분은 과거 완료니까 과거 사실의 반대잖아. 그럼 실제로 나는 복권을 안 샀던 거니까 과거 시제 반영하면 didn't buy the lottery ticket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실제로 현재 나는 어때? 부유하지가 않은 거지. 그래서 I am not rich now 이렇게 현재 상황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딱 하나 팁을 더 주고 여러분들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실제로 어법 선택 문제에서 앞에 이 조건절의 동사의 형태가 둘 다 had pp인 상황인데 그 뒤에 주절에 would 다음에 이걸 be로 쓸 겁니까? have been으로 쓸 겁니까? 이렇게 be동사로 쓰면은 과거 완료니까 과거니까 이거는 이제 혼합가정법이 되는 거고 have pp가 되면은 이거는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는 상황이지.
자, 그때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보통 혼합가정법은 그 뒤에 이렇게 현재 상황을 나타낸다라는 now라는 부사가 추가적으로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had pp가 나오면 얘는 무조건 과거 시제에 대한 내용이니까 이거는 과거 부사가 뭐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는데 이게 had pp인 상황에서 뒤에 주절은 have 조동사 다음에 have pp가 되면은 과거 완료, 동사 원형이면은 혼합 가정법인데 이게 혼합 가정법임을 나타내주는 단서가 바로 현재 부사 now 같은 애들이에요. 이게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동사 원형을 쓰면 되는 거고 이게 아예 없고 맥락상 과거의 내용이다. 그러면 have pp를 골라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가정법에서 중요한 건 이 틀을, 각 용법에 대한 틀을 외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외워서 공부를 잘 해 나갑시다.